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대한민국 해군의 최신 잠수함 이천이십오 년형 손원일급 에스에스 공칠이 모델은 기술과 전략이 집약된 해양 전력의 핵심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외관, 내부 설계, 성능 그리고 추정 가격까지 세부적으로 리뷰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오 년형 손원일급 에스에스 공칠이는 기존 모델에 비해 스텔스 성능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수중 저탐지 설계를 기반으로 매끄러운 라인과 소음 차단 기술이 반영되어 수면 위에서도 거의 흔적을 남기지 않습니다. 함체 외부는 특수 흡음 타일로 덮여있어 레이더와 음파 탐지를 동시에 회피할 수 있으며 길이 약 육십오 미터, 폭 육 점 삼 미터의 중형 잠수함으로 서태평양과 동중국해 작전에 적합하게 설계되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면 승조원들의 피로도를 줄이기 위한 다양한 인체공학적 설계가 눈에 띕니다. 최신 자동화 시스템을 기반으로 함정 내부의 조작은 최소 인원으로도 가능합니다. 전자전 통제실은 다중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컨트롤 시스템을 도입하여 상황 인식과 대응 속도를 획기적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침실, 식당, 화장실 등 생활 공간은 여전히 제한적이지만 조명과 공기순환 시스템의 업그레이드를 통해 폐쇄 공간의 스트레스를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승조원 전용 소형 운동 장비까지 배치되어 장기 작전 중에도 체력 유지가 가능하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성능 면에서는 독일 에이치디더블유 사이 이백십사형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한국 자체 기술력으로 크게 발전했습니다. 이 잠수함은 AIP, 공기불요 추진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어 최대 이 주간 수면에 떠오르지 않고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최대 속력은 수중에서 약 이십 노트, 항속거리는 만 이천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무장은 중어뢰, 기뢰 외에도 최신형 유도 미사일 발사 능력을 보유하고 있어 대함, 대지 공격 능력도 뛰어납니다. 또한 원격 무인 수중 드론을 운영할 수 있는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현대 해양전에 맞춘 다목적 전략 자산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공식적인 공개는 없지만 군사 전문가들에 따르면 이 잠수함 한 척의 제작 단가는 약 오억에서 육억 달러 사이로 추정됩니다. 물론 이 안에는 장비, 무기, 훈련 시스템 등이 포함되며 수출형 모델은 사양에 따라 더 저렴할 수도 있습니다. 대한민국 해군이 보유한 해양 방어 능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중요한 자산이 바로 에스에스 공칠이 손원일급 잠수함입니다.